10일차. 운동 아이스크림 먹으러 간 이경. 자라에서 산 옷. 띵. 색깔 너무 예쁘고 빛이 너무 아름답도 찰랑찰랑거리도. 오늘은 10일차 인사하는 것 같다 이제. 오늘 좀 꾸미시고 나가시는 것 같아요?
네, 오늘 미술관 보러 가거든요.
저는 자라에서 새로 산 티셔츠 이런
이 색깔이 엄청 이게 안 담긴다.
그러게요, 진짜 예쁜 색깔인데요.
엄청 초록초록인데.
깨비.
여기 왔었던 것 같은데?
여기 처음 와. 미친 거 아니야 저거? 오, 빵점 빵점 더.
자라에서 산 새 옷이라고.
구겐하임 도착. 구겐하임 빌바오 뮤 뭐라. 오. 퍼피 나도 퍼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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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린 퍼피. 어디 못 봤어. 퍼피 퍼피 너도 웅장한 퍼피 퍼피 너도 퍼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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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웅장한 퍼피. 사람 짱 많쥬 퍼피쥬 사람 너무 많쥬 퍼피 퍼피 너도 퍼피 웅장한 퍼피. 찐또 구겐하임 연무스.
아.
어? 거미가 없는데? Museo. 맞아, 엄청난 작품이 날 반겨주네. 무슨 의도일까? 무슨 의도인지 모르겠다. 척척 박사를 만난 이지현 씨. 원래 스페인의 수도는 원래 톨레도가 스페인의 수도였는데 그 지역적으로 너무 제한이 되고 좁다 보니까 결국 수도를 마드리드로 옮긴 겁니다. 그래서 현재 스페인의 수도는 마드리드. 하지만 원래 스페인의 수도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이 지나가지? 톨레도였습니다. <laughs> 그렇게? 톨레도였습니다. 스페인의 수도는 톨레도. 하지만 지금의 스페인의 수도는 마드리드.
59점 몇 유로인데 60유로. 한국 돈으로 하면은 뭐 대략 한 2, 3, 8만 원 정도.
8만 원?
60유로니까 20유로에 3만 원이잖아.
아.
9만 원. 10만 원 비싼데? 아, 두 번째 방문. 야,
음.
대박이지? 신기하지?
이거 무슨 맛이지?
그치? 처음 먹어보는 맛이지?
음.
근데 엄청 괜찮지?
근데 엄청 고소해.
그러니까 엄청 고소하다니까?
음.
나 아직도 입에 고소함이 남아있어. 맛있어? 진짜 행복한 표정인데? 문어가 익는 중이다. 처음보다 조금 더. 안녕하세요. 어떠세요? 여기 진짜 딱 꼭 먹어야 돼, 그치?
뭘 제일 맛있게 드셨죠?
스테이크. 당연히 넘버원.
두 번째는요?
진짜 당연히 두 번째는 오늘? 아니면 이 집에서?
먹은 것 중에.
하몽. 당연히 하몽. 두 번째 무조건 하몽. 여기 진짜 스테이크가 와, 진짜 이건 3만 원에 이거? 자라에서 산 옷. 띵. 색깔 너무 예쁘고 빛이 너무 아름답도 찰랑찰랑거리도. 가려는 곳 문 닫음. 우리 저거 먹으려 여기까지 왔는데 굉장히 어떻던데? 갈 눈동자 밝게 되던 겸댕이였다. 아우.
Heart for you. This one. 정정. 뭘 닫은 게 할렘가에 있는 헬스장이지만 아주 신식으로 금액이 세다. Day pass 12유로. 운동 아이스크림 먹으러 간 이 겸생이에 저 신나는 발걸음. 오, 스페인 한복판에서 아주 그냥 신났다 신났어. <laughs>
뭐 먹지? 맛있는 거 짱 많아. 종류가 너무 많은데?
와, 종류 너무 많다. 내거 떨어졌다. 예, 젤라또. 어때? 어때? 저 진실의 미간인데?
맛있는데?
그래?
응.
와, 떡이야. 아, 진짜 떡 같아. 먹어. 이케아에서 쓰는 첫 번째 세탁기.
동전밖에 안 돼?
그런 것 같은데.
동전 없는데?
동전이 없다고? 1유로 없어? 혹시?
1유로를 넣는 게 아니잖아.
1유로라 써있는데?
아니, 1유로짜리를 넣는 거 아니야?
아, 여기 금액이 써있었구나 생각해보니까 4유로가 있어야 총 9유로 정도 9유로 있어야 되는데 총 9유로.
그러니까. 5유로인데? 그러니까. 바꿔와야 되나?
마트에서 사온 미트볼과 여기서 사온 밥, 일본 전자에 돌려서 먹는 일반식. 짜란. 여기 맛돌이 미트볼이라 해서 하나 사봤죠. 냄새 너무 좋은데?
냄새 엄청 좋은데?
우리 그 고조 할머니께서 옛날에 해주신 그런 미트볼 맛. 옛날 맛 그대로 재현했네.
맛있어?
난
나네? 왜 치워 드시는 거죠?
같이 먹어, 같이 밥을. 확실히 라면 한국이 잘한다.